뉴스 속 경제 이슈는 더 쉽고 깊게, 최신 고용 동향은 더 빠르게 전해드리는 고용브리핑365 시간입니다. 차승은 기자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어떤 이슈 준비하셨나요?
네, 최근 통계청 통계개발원이 재밌는 보고서 하나를 냈습니다. 2020년 인구주택 총조사와 주택실태조사를 비교해서 MZ세대의 생활 환경을 연구한 겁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우리나라 MZ세대는 전체 인구의 32.5%를 차지하는데요. 보고서에 나오는 MZ세대의 삶은 어떨까요? 이슈픽에서 짚어봅니다. MZ세대의 주거 형태 1위는 어떤 형태인지 짐작이 가시나요?
뭐 아시잖아요. 독립만 하면 숨만 쉬어도 돈이 술술 새어나갈 정도로 너무 나가는 데가 많다 보니까 아무래도 현실적인 이유 때문에 부모님 댁에서 많이 거주하지 않을까요?
네, 맞습니다. 독립적이고 자유분방한 생활을 선호하는 MZ세대도 부모 곁을 쉽사리 떠나지 못하는 현실인데요. 이른바 캥거루족이라고 하죠. 학교를 졸업해 자립할 나이가 됐는데도 부모에게 경제적으로 기대 사는 젊은이들이 많았습니다. 10명 중 4명이 아직 부모 세대와 같이 살고 있었는데요. 최근 청년층의 비혼, 만혼 추세로 부모 동거 가구 비중이 점차 증가하는 추세라고 합니다. 이외에 친구나 동료와 함께 사는 기타 가구도 17%나 됐습니다.
맞아요. 현실적인 문제 때문에 MZ세대가 주거 문제를 해결하긴 참 쉽지 않습니다. 독립을 한다고 하더라도 불안정한 경우가 적지 않죠.
네, 실제로 독립을 한 이후에도 상황은 좋지 못합니다. 10명 중 8명이 자가가 아닌 전세나 월세로 살고 있는 것으로 조사됐는데요.
네.
혼자 나와서 사는 가장 큰 이유가 학업과 일자리다 보니 원룸이나 오피스텔에 많이 살기도 하고요. 사회생활을 시작한 지 그리 오래되지 않아 소득 수준도 높지 않기 때문에 1인 가구 MZ세대의 월세 비중이 더 높을 수밖에 없는 겁니다.
생활비 마련에 따라서 이 주거 환경도 좀 차이가 있었나요?
네, 1인 가구 MZ세대는 생활비를 스스로 마련한다는 비율이 81%였습니다. 반면 부모와 같이 사는 MZ세대는 생활비를 본인 스스로 마련한다는 비율이 57%에 머물렀습니다.
상황이 이렇다 보니까 독립을 바라는 MZ세대들이 가장 바라는 정책, 이게 뭘지 이것도 궁금합니다.
네, 선호하는 주거정책은 M세대와 Z세대가 뚜렷한 차이를 보입니다. M세대 가구주 중 59%가 주택 구입 자금 대출 지원을 희망했고요. 전세자금 대출 지원이 뒤를 이었습니다. 반면 Z세대 가구주는 전세자금 대출 지원을 가장 선호했는데 M세대 연령대가 높고 또 그만큼 결혼해 가정을 꾸린 이들이 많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보고서를 통해서 비교를 좀 해볼 때 우리나라의 MZ세대랑 다른 나라의 MZ세대가 어떻게 달랐는지도 궁금해요.
네, 지난해 우리나라를 포함해 세계 45개국 MZ세대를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부와 소득이 불평등하다는 질문에 그렇다고 답한 비율이 전 세계 평균은 60%대였던 반면 한국은 10명 중 7명꼴로 더 높았습니다.
네.
그만큼 국내에서 부의 불평등을 심각한 사회 이슈로 인식하는 경향이 더 컸습니다. 그런데 또 의외로 경제 상황 전망에서는 우리나라 MZ세대가 더 긍정적으로 보는 경향이 강했습니다.
부와 소득 그리고 경제 상황 전망까지 우리나라 MZ세대와 다른 국가 MZ세대 인식 차이가 굉장히 크네요.
네, 하지만 경제 성장과 고용 문제를 가장 중요한 사회 문제로 인식하는 건 같았습니다. 또 코로나19 대유행으로 공중보건과 질병 예방의 중요성에도 공감했습니다.
네, 한컷 이슈도 짚어보겠습니다. 오늘 한컷 이슈는 어떤 소식 준비하셨나요?
네, MZ세대의 생각을 들여다볼 수 있는 설문조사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본업 외에 부업으로 여러 개의 일을 하는 사람을 N잡러라고 하죠.
네.
MZ세대 5명 중 1명은 바로 N잡러라고 합니다. 어떤 부업을 하고 있는지, 장단점은 뭔지 들여다보겠습니다.
직장에서 본업을 챙기는 것도 사실 굉장히 어려운데 다른 일을 병행한다? 주로 어떤 일을 도전을 하고 있나요?
네, 유튜브와 블로그 등 SNS 소셜 크리에이터가 가장 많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자신의 재능을 활용해 수강생을 모집하는 플랫폼이 있었고요. 또 요즘 몸값 귀해진 배달업도 그 뒤를 이었습니다.
아, 맞아요. 유튜브 같은 동영상 플랫폼, 과거에는 유명인들이나 도전을 하는 그런 분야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은 정말 많이 인식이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콘텐츠 시장이 커지면서 인플루언서에 도전하는 N잡러가 늘고 있습니다. 좋은 아이디어만 있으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분야가 된 거죠. 그래서 본업을 내려놓고 전업자로 나선 유튜버들도 많습니다. 최근에는 커머스도 각광받고 있는데요. SNS로 실시간으로 제품을 판매하는 live commerce가 대표적입니다. 이 스마트폰만 있으면 장소와 시간도 상관이 없고요. 팔로워랑 소통하면서 제품을 홍보할 수 있어서 떠오르고 있는 부업입니다. 하지만 일정한 팔로워 수를 확보하기까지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만큼 또 팔로워 수를 확보하기 전까지는 수익을 전혀 발생하지 않을 수 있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즉각적인 수입이 생기지 않는다는 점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즉각적인 수입이 생기는 부업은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최근 온라인 클래스나 재능 기부 플랫폼이 성장하면서 자신의 재능으로 수익을 내는 N잡러도 있습니다. 보컬, 미술 등 자신의 재능을 다른 사람에게 나누는 것이죠. 자신이 잘하는 일을 하면서 느끼는 보람도 커서 많은 사람들이 부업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시간적인 부분에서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고요. 취미를 꾸준히 발전시켜 전문적인 수준까지 끌어올린다면 더 큰 경제활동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시대 이후 이 부업에는 국민부업이라는 별명까지 생겼는데 짐작이 가실까요?
아, 그쵸. 요즘 굉장히 이 수요가 급증했습니다. 배달 수요가 급증하다 보니까 배달원을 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네, 코로나19로 배달 수요가 늘어나면서 배달 부업도 생겨났는데요. 기간이나 시간을 정해놓고 하는 게 아니라 여유 시간이 생길 때 앱에서 배달건을 선택해서 배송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하루 종일 일하는 전문 배달기사가 아니어도 도전할 수 있습니다.
네.
보통 자기가 살고 있는 동네에서 자전거나 도보로 음식을 배달합니다.
네. 통계로 들여다본 MZ세대의 주거 가치관부터 부업에 대한 생각까지 짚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다른 듯 닮은 MZ세대를 이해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도 차승은 기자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